지난해 추석에 이어 올해 설도 찾아뵙지 않는 게 효도인 명절이 됐습니다. 서울시는 설 연휴 기간 시가 운영하는 장사시설의 실내 봉안당을 폐쇄하고 5인 이상 성묘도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서울시내 선별진료소는 설 연휴에도 멈추지 않습니다. 서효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적이 드물어 서늘함이 감도는 봉안당 입구에 사과와 배만 놓였습니다. 아쉬움 가득한 발걸음은 쉽게 떠나지 못하고 봉안당 주변을 맴돕니다. 서울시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이번 설 연휴 동안 폐쇄를 결정한 서울시립승화원 모습입니다. 예년 같았으면 많은 시민들이 찾았을 이곳 서울시립승화원 봉안당 문도 굳게 닫혔고 입구에는 봉안당과 재래실 폐쇄를 알리는 안내문이 붙었습니다.
설에는 코로나 때문에 여기가 닫는데요. 할아버지 당일에 보면 좋을 텐데 못 봐가지고 아쉬워요.
문 닫은 봉안당 대신 선별진료소와 감염병 전담병원, 생활치료센터는 이번 설 연휴에도 문을 엽니다. 서울시는 이번 설 연휴 기간 각 자치구마다 최소 한 곳 이상의 선별진료소를 운영한다는 방침입니다. 대표적으로 강남권에서는 강남구 보건소 선별진료소가 4일간의 연휴 내내 오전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문을 엽니다. 강서권에서는 구로구 보건소 선별진료소가 저녁 6시까지 정상 운영합니다. 강동과 강북 지역의 경우 송파구, 강북구, 도봉구 선별진료소가 오후 3시까지 단축 운영됩니다. 검사 접근성을 강화하기 위해 서울역, 용산역, 고속터미널 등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 설치된 임시선별검사소 46곳도 이번 연휴 기간 정상 운영됩니다. 가까운 임시선별검사소 위치와 운영 시간은 서울시나 각 자치구 홈페이지 또는 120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TBS 서효선입니다.